안녕하세요. 미니의 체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고구마 맛탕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아까 제가 고구마 토핑 만들기 영상 올렸잖아요. 네, 제가 더워서 선풍기를 틀고 있더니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아빠가 오셔서. 네, 제가 이렇게 했잖아요. 제가 더워서 선풍기를 틀고 있더니 얘가 순식간에 말라서 일단 미리 잘라봤어요. 이렇게 미리 잘라봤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한번 사과 맛탕을 해볼게요. 그럼 그릇은 아, 고구마 맛탕 해볼게요. 죄송합니다. 그릇은 미니스타도 요 그릇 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그릇에다가 일단 그릇 준비해 주시고요. 주제 레진, 어, 죄송합니다. 주제 레진, 그 다음에 이제 꿀을 표현하려고 아, 요거 노란색 물감 섞을 것, 그리고 이쑤시개, 이쑤시개 하나 준비해주세요. 일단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제가 시간을 좀 주, 단축, 줄이기 위해서 좀 레진을 먼저 짜왔어요. 먼저 짠 건 정말 죄송하고요. 시간을 줄이기 위해. 그 다음에 어, 죄송합니다. 노란색 물감을 이제 이쑤시개에 묻혀서 레진과 함께 섞어주세요. 이 정도 해주시고요. 저는 원래 황토색을 해요. 근데 미니스타가 하는 걸 보고 했습니다. 고구마 토핑을 이렇게 이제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섞어주세요. 미니스타는 파슬리 토핑이 있어가지고 근데 저는 파슬리 토핑이 없어서 그냥 저는 생 그거 네, 제가 저녁을 먹어야 돼서 일단은 이걸 담, 일단은 중, 일단은 편집을 해놓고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네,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맞습니다. 네, 주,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해준 걸 여기다 담아주세요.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누나, 누나 우리 캠핑이야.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파스텔 이 색으로 파슬리 표현을 할게요. 이렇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하면 고구마 맛탕 만들기 완성입니다. 네, 지금까지 미니쇼였습니다. 안녕.